집에서 한 90km 떨어진 농장의 비닐하우스 수입농가, 예, 전문적으로 대한민국 1등 농가를 오늘 방문을 했습니다. 예, 한번 이게 동이 너무 많아 가지고 제가 다 설명을 드릴 수 있을지 모르는데 하는 데까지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출입 금지 구역을 들어가겠습니다. 예, 사장님 소개로 옆동에 촬영 나왔습니다. 예. 아, 이거는 뭐예요, 사장님? 뭐 호박처럼.
투구금인데, 투구금이 접목은 사지 마세요.
예? 아,
접목은 언제 죽어 죽어요.
그래요? 투구금.
예, 이건 내가 종자 씨받느냐고 그냥 갖다 놓은 거고.
아, 투구금은 접목은 죽으니까 사지 마라.
예, 아니, 어떤 것도 접목은 다 죽어요.
아, 씨 받느냐고. 야, 이게 난봉옥금인데 저거는?
예.
아, 저것도 씨 받는 거예요?
이게 다 접목이에요. 다 씨바지, 얘들.
아, 씨받이.
이거는 이제 실생이고.
아, 이건 실생이고.
이 저기 있는 게 다 실생이고.
야, 난봉옥금이 요새 너무 비싼데 저게.
예.
아유. <laughs> 야, 이게 시중에 이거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인데. 이거는 뭐예요? 야, 이게
이건 광반, 광산하고 반야하고 교배해서 나온 놈이야.
광산하고 반야하고 교배해서.
반야. 교배해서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광반이라고 그래요, 광반.
이거는요. 야, 이건
다 똑같아, 이게. 똑같이 예, 광반인데, 그건 이제 온주카.
광반. 예.
그거하고 이제 또 교배시켜서 이렇게 나온 거죠.
온죽하고.
예.
예. 야, 희한한 것 들어가네. 이거 뭐 저 자태양이고 저거는.
저요, 금도, 남보 금도 많이 있어요. 투금도 많이 있고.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찾는 사람 있으면은 무조건 이쪽으로 보내야겠구나. 아, 이게, 아, 사장님 진짜 대단하시다. 아까 뭐, 야, 이거 한지 오래되셨나봐.
17년.
아, 여기는 종자실이라고 합니다.
여기 종은 정원에 다 있어요.
종자실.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접목을 해서. 근데 접목을 하면 씨를 받기가 좋아요?
아, 이제 투구, 이제 씨를 바뀌는 게 아니라, 이제 투구금이 내가 많이 나오고 난봉금이 많이 남아서, 쟤는 이제 죽을 때까지 받고, 제일 다 버리고 이제 안 해요.
예. 예.
더 이상은.
아, 그래요?
예. 이게 접목은 다 죽으니까.
이거 난봉옥가, 야, 이게 이 비싼 것들이 여기 다 있네. 맞아. 이거를 제가 찾는 분이 있어가지고 구해달라고 하는데, 없어가지고, 야, 여기 다 있구나. 대단하시다. 예? 대한민국 1인자 같으신데요? 제가 봤을 때는. <laughs> 이게 말이 돼요, 지금. 지금, <laughs> 와, 애 머리만 하네, 난봉옥금이.
이게 난봉옥금 씨 뿌린 거예요, 이게.
아, 난봉옥금 씨를 여기서,
선장 이게 다 이게 선장 다 씨 뿌린 거다.
아, 이런 식으로 씨 뿌려 가지고서 하시는구나. 야, 진짜. 네, 씨 뿌리는 것들. 예. 아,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 이렇게 해서 전국적으로, 예. 예. 이게 말이 돼요. 예. 아유, 저 용신목 봐요, 용신목. 아, 앞탱구리? 아,
5만 원 천천히 가야 돼. 5만 원.
예. 접목한 거, 꽃. 제가 오늘 완전히, 아,
나는 엊그저께 가져간 거 라미도 그거 이파리가 나올래나 그거 툭 위에 툭 잘라가지고 그거.
나오세요. 이런 식으로 용신목을 잘라 가지고 꽂아서 번식을 시키고 있습니다. 예.
보름에 한 번씩만 타면 돼요.
예, 난봉옥금. 근데 사장님, 여기서 택배는 안 될 거 아니야?
예, 택배는.
가지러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예.
이게 난봉옥금이고 이게 투구금.
예, 투구금이고.
금이랑 금은 <laughs> 여기 다 있네. <laughs>
이건 능파.
아, 이거는 능파. 이거요?
귀하죠?
이거요?
이게 좀 크네.
아, 능파. 아,
저쪽은 치향간금이고. 치향간.
치향간.
예.
아,
저쪽 거는 어메이징이요. 진이 색깔 빨간 거.
어메이징. 아, 이거 어메이징 금.
예.
아,
저건 저기 금성편이.
금성 변이.
예.
다른 복랑금 저기 있네. 아유. <laughs> 자, 이름을 모르겠어. <laughs> 아유, 참. 아, 예, 온도계도 있고 어마어마하네 그냥. 아, 시설도 잘 돼 있고. 예, 예. 아, 참. 야, 저는 <laughs> 이런 게 좋긴 한데 이름도 모르겠고 이런 동이 17개나 되니 저 사장님 완전히 그냥 대한민국 1등이네. 예? 아, 저쪽에 가는 길이 있구나. 아유, 이거 뭐 다리가 아프네요. 다리가 아파 아주 그냥. 야, 이런 거 참, 예? 솔방울 같기도 하고 연꽃 같기도 하고 너무 좋습니다. 끝이 없네요. 다육이 선인장 뭐 이게, 예? 이걸로 해서, 아, 이거, 야, 복랑금 여기서 이걸로 해서 땅도 사시고 뭐 다 일구신 분이라서. 아이고, 엄청나네요. 그냥 제가 뭐 따로 이렇게 설명을 드리기도 뭐하고, 여기 와서 아유 어쩜 좋아. 이 정도를 해야지. 야, 그냥 뭐 아우 무슨 수박보다 더 크네. 수박보다. 아유. <laughs> 아유, 수박보다 더 커. 야, 얘들은 진짜 다시 봐도 아유, 가시로 완전히 뒤덮여 있어 가지고. 야, 요 군생. 예, 저거는 단봉. 하, 엄청납니다. 예. 가마솥에 막 키우는 것 같아요. <laughs> 야, 진짜 대한민국에 이런 농가가 있다는 게, 아, 영광입니다. 진짜. 아, 야, 이거 봐요, 이거. 아우, 진짜.
예, 아주 여기 동이, 여기 동은 요게 좀 특별한 게 있고, 저 뒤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물건들이 좀 있는지. 요런 선인장 쪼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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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그리. 야, 요거 이제 뭐 새끼들 배양하는 것 같아요. 예. 아, 한 여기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이 동은. 예. 야, 종묘 상자. <laughs> 아, 예, 남봉옥. 아, 난봉옥금, 예, 여기서 키워가지고, 예, 커질 때까지 키워서. 아, 예. 와, 금호가 이렇게 큰 게, 참, 이거 <laughs> 새끼 달린 거 봐요. 와, 진짜. 응? 바나나 열렸네, 여기. 바나나. 저번에 한번, 예, 나눔 행사 했던데. 아유, 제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아유, 오늘은 이게 철수를 해야 되나. 여기 사장님한테 이거 체력적으로 관리가 되냐 물어보니까 아들도 있고 며느리도 있고 온 집안 식구들이 다 이걸 하시나 봐요. 예.
야, 요런 난봉금은 이쁘긴 하다. 예. 복랑금 참, 복랑금이지. 암석주.